본 영상의 권리는 태화샘솟는집에 있으며 불법 복제 및 배포를 금지합니다. 이 영상은 태화샘솟는집과 성공회대학교 신문방송학과가 함께 만들고 서울사회복지공동모금회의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.
1. 정신장애란 무엇인가? 당신은 정신장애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?
만약 한국이 100명이 사는 마을이라면
우리나라 성인 중 14명은 평생 한 번 이상 정신질환을 경험하게 됩니다.
이들은 전체 남성 중에는 9명,
여성 중에는 20명에 해당합니다.
약 16명은 평생 한 번 이상 심각하게 자살에 대해서 생각합니다. 이들 중 3명은 자살을 계획하고
3명은 자살을 시도합니다.
자살 생각을 한 경우에 57%,
자살 계획을 한 경우에 74.7%,
자살 시도를 한 경우에 75.3%에서 한 개 이상의 정신장애를 경험했습니다.
우리나라 성인 중 약 7명은 평생 한 번 이상 기분장애를 경험했고 약 8명은 평생 한 번 이상 불안장애를 경험했습니다.
정신질환에 걸린 적이 있는 사람 중 15.3%만이 정신과 의사, 비정신과 의사, 정신 전문가에게 정신건강 문제를 의논하거나 치료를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.
이는 미국 39.2%,
호주 34.9%,
뉴질랜드 38.9%에 비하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
정신장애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평소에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요.
생각보다 주변에 많은데 그 사람들을 보는 시선이 아직은 안 좋아서 그런 부분이 빨리 개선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
이게 정신장애요. 약간 술 취한 사람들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과연 저 사람이 나랑 대화가 통할까 하는 그런 선입견이 먼저 따르는 것 같습니다.
그래가지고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, 그래서 우리의 좀 친구, 우리 지인이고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.
네, 사실은 제가 처음 자원봉사를 시작할 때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저한테 위해를 가하거나 이런 거에 대한 걱정도 조금 있었는데요. 오히려 사회에서 만나는 분들보다 순수하신 부분도 많고 소통하기가 더 편하고 많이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아, 네.
우리가 살아가는데 순간순간 마음의 기쁨이 있고 어떤 경우는 또 걱정이나 염려 때문에 불안함이 생길 수 있는데 심리적으로 평소와는 다르게 이제 행동이 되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발판을 같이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할 것 같다. 여기에 더 하나, 우리 주변의 인식들이 최소한 다른 장애인 수준으로 좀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정신장애는 삶의 친구이다.
정신장애인은 보통 사람이다.
정신장애인은 마음에 스크래치가 있는 사람이다.
정신장애인은 사회적으로 편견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.
정신장애는 다리를 다치면 깁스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데 불편할 뿐입니다.
정신장애는 남에게 토로하지 못하고 혼자서 끙끙 앓는 병이다.
정신장애는 약으로도 얼마든지 극복 가능한 병이다.
정신장애는 마음의 감기다.